그러면은 갈 때 아마 이런 애들은 경험해 보면 가서도 다시 슈트가 나오기 어려워요. 그냥 이렇게 살 거야, 얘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과감하게 따주고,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올라가죠.
어, 어.
그러면 얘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죠.
네.
아니란 말 알겠어요?
네.
위에서 봤을 때 이 원의 센터 포인트를 기준으로 봤을 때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죠?
네.
얘는 그러면 안에 들어왔죠?
네.
이게 센터니까. 안으로 들어온 거는 빼주고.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전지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그 사방으로 뻗어가게 이런 형태로.
네.
그리고 얘는 지금 1차 올라왔죠? 그 다음 2차 가지죠? 이건 3차 가지.
네.
근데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밑에 지면에서 한 40에서 60cm 왔다 갔다 한다 했죠. 얘는 요 줄기가 좋으니까 나는 한 이쯤에서 자르는데 센터에서 봤을 때 눈의 방향이 바깥쪽인데 위에. 말 어렵죠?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네.
자, 여기 보면은 줄기에 보면, 잠깐만, 설명을 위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이게 눈이죠? 눈, 눈, 눈.
네.
보여요? 눈 보여요? 네.
음.
눈이 얘는 여기 있죠? 그럼 이 눈의 방향은 요렇게 자라겠죠. 눈이 여기 있는데 얘가 유턴해서 이렇게 안 자라죠. 식물들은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게 눈 방향이에요. 얘는 이렇게 자랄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눈은 이 방향으로 자랄 것이고, 얘는 이렇게 오죠. 그러니까 내가 이 줄기가 자랐으면 하는 방향에 눈이 있는데 위에서 자르면 된다 이거죠. 이해됐어요?
아.
자, 얘는 지금 여러분들이 볼 때 오른쪽 눈이죠. 얘는 여러분들이 볼 때 왼쪽 눈이고, 그죠? 여기에서 자르면 정화우세로 여기서 터져요. 얘가 마지막이니까. 그럼 얘는 가지가 이렇게 나올 것이고. 근데 내가 이 눈 위에서 자르면 얘가 정화 끝에 있는 얘기죠. 그럼 몰려가지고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죠.
음.
이해됐죠?
네.
네.
예. 그러니까 내가 이 눈을 떼서 옮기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에 있는 눈이 끝눈이 되게끔 잘라준다. 개념이 그래요. 물론 자를 때 또 원칙도 여러 개 있어요. 그러면 이게 눈인데 눈에서 이렇게 많이 남겨놓으면 안 돼요. 자를 때. 그럼 여기 이 부분에서 이제 그 부식이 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터지고 나면 얘가 정하죠? 끝이죠.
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얘가 나가는데 영양분 이쪽으로 가요, 이제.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예, 사장되는 거야, 사장돼.
썩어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썩어 들어간다고. 그러면 이제 장미 수형 자체가 지저분해지고 병원균에 감염이 되겠죠. 그러니까 자를 때는 여기 이 눈에 어떤 사람 또 그런다고 이렇게 바짝 잘라버려요.
바로 눈 바로 위죠. 이러면 가위질을 하면 기본적으로 그 부분에 약간 한 1cm 미만의 이렇게 부식이 좀 있어요. 그럼 얘가 부식해 가면서 이 눈을 이 상처를 입히겠죠. 부식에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눈 위에서 한 1, 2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시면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자르잖아요. 이렇게 자르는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눈 있는데 뒤쪽으로 경사지게 한 요 정도 보이세요? 보이시죠? 네. 그러면 얘가 어느 정도 썩어 들어가면서 눈 위에서 멈추겠죠? 그리고 이 부분에 빗물이나 이슬이 맺히면 이게 경사져 있기 때문에 흘러내려서 여기에 고여있는 일이 적겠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또 너무 너무 바짝 자르면 이렇게 잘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눈의 뒤통수 부분이 생채기가 있죠. 예, 그럼 또 거기 얘가 썩어 들어오면서 눈을 상하게 하니까 아까 같이 비스듬하게 하면서 눈 위에서 정리되게 하는 게 그 전정의 요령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도 지금 이렇게 남겨놨죠. 예, 이렇게 남겨놓을 필요가 없죠. 잘라버리고 이렇게 올라와서 아까 내가 한 4, 40cm 정도인데 눈이 바깥에 나가는데 센터에서 봤을 때 나가는데 그럼 요 눈 되겠죠. 이 눈은 이리 가고 요 눈은 이리 오죠.
네.
이 눈은 저리 가고 센터를 중심으로 봤을 때 바깥 눈은 요 눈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가 마지막 눈이니 자른 부위에서 가지는 여기서 발생해서 원의 중심에서 봤을 때 바깥으로 나가게 된다. 그죠? 그 장미뿐만 아니라 다른 수목들의 전정 원리도 똑같아요. 그리고 요거 이제 요것도 이렇게 올라오면 나 1차에서 끝낼지 2차 가지에서 할지 하는데 저는 보통 2차에서 정리를 하거든요. 그럼 요건 필요 없고 나가는 데서 그러면 원의 바깥 눈 봐야 되는데 얘 보면 한쪽 쏠렸죠. 이렇게 원으로 보면 중심에서 이렇게만 나왔잖아요. 이쪽은 없고. 그럼 이쪽으로 나오게 유도를 하고 싶어 할 수가 있겠죠. 바깥으로 나가는 눈인데 기왕 이쪽으로 오는 애를 하면 나중에 이쪽이 채워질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 마음을 먹으면 여기서 자르면 조금 어렵고 이렇게 올라오는 데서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보이세요? 요 눈?
네.
예. 아까 원래 기본 원칙은 바깥으로 나가는 거를 살리는 게 원칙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이쪽이 비었으니 내가 이쪽을 향후에 채우고 싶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내려와서 이쪽을 향하는 거, 이런 거 위에서 잘라주면 얘는 여기서 이제 나오더라. 예, 그죠? 그게 이제 전정을 하면서 수형을 만든다는 게 그런 거예요.
요거는 원래 없어도 되는데, 얘를 없애면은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예쁜 거는 장미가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는 게 한 4개 가지면 좋아요. 3개나 4개. 근데 그 미만이면 어느 한 가지 분질러졌을 때 외대밖에 안 남으니까 수형이 밸런스가 깨져버리죠. 예, 그래서 세 개 정도는 보험상 들어놓는 거예요. 그럼 여기 얘 하나 있고 하나 있고 요렇게 한데, 얘는 튼실하니까 위에까지 잡았죠. 그 다음 거니까 좀 낮아요. 얘는 더 약하죠. 더 낮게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뭐, 예, 요렇게. 네? 1번, 2번, 3번 내려오죠. 예. 이건 제가 좀 극단적으로 좀 눈에 띄게 이렇게 많이 차이나게 한 거예요. 그거는 이제 경험에 따라서 이제 위아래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해서 이식하면은 돼요.